소감이 어떠신가요, 형님?
아, 중국 오기 잘했네.
<laughs>
<laughs>
啊，欢迎你们给讲一讲，给两位来宾讲一讲，转一转。
来我我翻译吧啊，他们是韩国人。
哦，好的。
啊，
가이드 해주시는 거예요.
好，各位来，咱们在这个地方要整体看一下咱们这个导览图吗？啊，咱这边请。
여기 이제 우리 회사 이렇게 술 공장 이게 박물관이란 말이야 이제 사실은.
음,
술 공장 박물관.
그 박물관.
各位来宾，我们现在所在这个位置呢，这是刘伶醉老厂区。老厂区呢是全国重点文物保护单位。
여기 이제 우리 여기는 문화재거든 사실은.
어, 어.
음,
那对，我们看到这边就是咱们巨力集团一个整体的概况。咱们 居力呢，这是成立于1985年，是以锁具为主体，历经了近40年的发展。
우리 회사.
从2000元的小作坊逐步发展为国际化上市公司。
对，这个已经跟他交流了，已经。刚才내 사무실 여기 있고, 아까 봤던 이제 스퀘어 4개.
네. 아,
여기 술 공장, 그러니까 이 스퀘어 4개가 이렇게 우리 회사.
아, 이거
음,
이게 한 2,000무 정도 된단 말이야. 2,000무가, 1무가 이제 660평방미터거든.
예.
그래서 1,200만 평방미터 정도.
아,
1200만.
그러니까 평으로 치면 이제 한 30만 평, 30, 한 3만 평 정도 될까?
1200만, 33만 평. 아,
这边是咱们刘伶醉酒的简 介。
이게 이제 우리 여기에 술 공장들. 방금 들어온 입구가 여기고, 루트가 아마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나오겠지.
네. 음,
对，刘伶醉酒是起源于公元268年，到现在有着1700多年的历史。
여기 술이 이제, 이게 유령이란 사람이 사실은 중림칠현 중에 한 명인데, 이 중림칠현의 사람이, 유령이란 사람이 이제 그 조조 때 삼국시 시대 때 조조의 수하장수의 아들이거든.
예. 음,
그러니까 이 역사가 이미 이제 2000년 가까이 된 술이거든.
아,
아,
差不多就介绍了。
好的，大家里边请，这边请。
好吧。
아, 음,
2000년?
이거 사실 스토리텔링 제대로 하면은 중국에 이만한 술이 사실은 없다.
예.
없네.
와, 2000년이 넘은 술.
老厂区一共有3个车间，我们看到左手边是酿酒3车间，园区里边最年轻的一个。
여기 1, 2, 3 옛날 술 공장에 이렇게 세 개의 공장이 있단 말이야. 여기 이제 제일 그러니까
음.
오래된.
제일 젊은 거.
젊은 거?
젊은 게 한 70년 가까이 된 거.
어,
아, 제일 최근에 지어진 옛날 공장이
70년 정도.
对，<laughs> 这是70年的一个车间。
70년.
一会儿呢，前面的酿酒2车间是始建于民国时期，到现在100多年的历史。
이건 이제 그 민고 시기가 민국, 그러니까 중국 제일 청나라 끝나고 나서 민국 시대 이제 이거는 100년 좀 넘었을 거야.
음, 아,
好，各位来宾这边请。
我刚来宾进来的时候，注意脚下安全，来里面请。
응, 응. 이렇게 사실 이게 문 닫았는데 너희 때문에 다시 열었단 말이야.
어,
음,
进来以后，我们闻到的就是粮食发酵的酒糟的味道。
오늘은 안 하는데. 응,
啊，这是工人师傅呢刚打扫的卫生，刚下班，他们上午还在酿酒来着。
응, 응.
咱们这是酿酒的粮食。
이건 이제 고량이라고 한국말로는 아마 수수가 그
고량주. 어,
음.
고량주가 왜 고량주라면 이제 까오량으로 이제 생각을 해서 이제 고량주 수수일기다 아마 내가 한국말로
까오량이 수수,
음,
기억이 안 나네.
对，在
까오량.
어, 어.
老厂区呢，都是这样的老厂房、老窖池、老设备沿用 至今。
음. 그러니까 옛날 전부 다 옛날 거 그때 당시 사용하던 걸 이제 아직까지 사용한다고 100년 전 거.
음,
음,
100년 전 거를?
어, 어. 저런 거 모터나 이런 거는 사실은 좀 현세대 다시 산 거고
예.
어,
이런 방식이 이제 100년 전 방식이다.
아,
我们看到这套设备就是蒸馏器。 我们看到地上的粮食是按比例掺好、蒸熟，放入 窖池里面发酵。
음, 음, 음. 그 비율 맞춰서 이게서 증류를 시켜서 이렇게 술이 이렇게 떨어지거든.
对，
어, 어.
아,
在这边
음,
이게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술이 떨어지는 거구나.
来煮 酒。
증류, 그게 증류수다, 이제 그래서.
아, 아, 음,
찐 거에 대해서 이렇게 계속 올라가. 이 찐 거를 바닥에 또 심어 넣어놔.
아, 진짜.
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잖아, 이거는.
네.
啊，这是发酵池。
근데, 어, 이만큼 깊이,
各位来宾注意脚下
아, 진짜.
어, 이렇게 이만큼 넣어 놓는 거라.
安全啊！
그러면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발효가 되면 이렇게 부풀어 올라.
아,
부풀어 오른 거구나.
부풀어 올라, 이만큼.
这是上午从下班刚刚封起来的池子。
아,
이걸 하고 흙으로 덮는 거예요.
이건 막 해놓은 거야. 흙으로도 덮고 막 이것 그냥 우리 그거만큼 해가지고 이제 이것저것으로 해서 같이 덮는 거지.
예, 예.
음,
음.
증류를 하고 남은 거를 이렇게 담는 거야.
그러니까 찌어야지 이제 안에 뭐 성분이 변화해서 이제 그 발효가 된대. 그냥 놔두면 안 된다더라고.
음, 음,
나도 자세히 잘 몰라서.
这个车间呢，100多年的历史，就是煮的这些窖池的年轻使用时间。
여기 전부 다 100년 이상 계속 같이 사용하고 있는 거야.
음,
아,
발효하는 공간.
但是这个车间还不是历史最悠久的，咱们最早的是全年一车间，有着比300年到近1000年的旧窖池。
음, 음. 앞에 가면 이제 거의 1000년 넘어가는 그런 공장이 있다.
음,
근데 이 겉모습은 조금 변형을 했는데 이거는 아직까지 1000년 넘게 사용한 것도 있다.
음,
아,
어.
我们看到在墙壁上呢，都是60、70年代，在毛主席时期呢留下的一些大字报、一些标语。
음. 이런 거 글자도 사실은 70년대 거 그때 당시에 그 마오쩌둥이 했던 그런 말들이라든지 이런 걸 원래 적어놨더라고.
아, 그대로. 음,
그런가 보다.
啊，各位来宾，稍后我们将从前面的门口离开二车间，前往一车间参观。
음.
我坐在一脚安全来进行。
조심해야 돼. 저 술 공장이 이제 1000년 넘은. 저건 이제 유네스코에도 올라가 있고,
아,
중국 문화재에 또 등록돼 있는.
여기 유네스코도 나와요?
유네스코 등록돼 있는 건 진짜 놀랍네요, 정말.
<laughs> 약간 AI 같이.
놀랍네요, 정말.
我们这边前方左手边这边是一处金元时期酿造遗址，
여기는 이건 내 전공이다. 고고학으로.
어,
아,
확실히 그때 당시에 여기 보면은 저 첫 번째 단계가 지금 1번이 이제 지금 표면 표토고,
来这边请。
음, 음.
2번이 이제 민국 시대, 뭐 3번이
저기 시대별로.
음,
청나라 중만 뭐 이렇게
对，
어,
떨어지거든.
형님
어.
这是一处标准探坑，也就是说咱们脚下其他地方还有这种遗址没有去深度发掘它。
전공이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파보면 이렇게 바닥에 사실은 이렇게 유물들이 있는 거다. 문화 이렇게
음,
음,
저렇게 해가지고 저게 아마 그 물일 거거든.
네.
음, 음,
떴던 거랑 저쪽에 이런 형식들 이제 전부 다 그대로 이렇게 딱 있는 거지.
它更多的是具有考古价值和科研价值。
아, 그러니까 이게 1000년이 됐다는 거에 대한 증명이 되는 거예요.
증명이지. 그냥 이 바닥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 거다, 아직.
过来
음,
아,
边注意脚安全。刚才咱们要继续看一看吗？
여기는 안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일단 들어가자.
음,
一车间这是最老的一个车间，咱们最老的发酵池呢是几块标志碑后边带黄色布的这两排，这是16个宋元时期窖池。
就是1000年的嘛，说的差不多。
它是起源于1126年，到现在不间断酿造898年的历史。1126年是北宋末年，金元初期。
이게 지금 황색깔로 해놓은 거는 거의 이제 1000년이 가까이 되어가는 것.
네. 저장 공간.
아까 그 발효하는 공간.
네, 발효하는 공간.
음.
아,
그래서 황색깔로 저렇게 덮어놓은 거.
这16个窖池，这是咱们中国浓香型白酒里边目前已知的最早的活态窖池。
지금 남아있는 그 술 이렇게 발효하는 곳 공간 중에 중국 전국에서 제일 오래된 거.
아,
전국에서요?
그래서 이런 거 다 받아놨잖아.
这是国 家颁布的文物保护。
인증 마크. 이게 문화, 식품 문화, 뭐, 중국 전국, 중대열, 이게 이제 중요 문화재.
아, 네.
저건 이제 국가 공업. 그러니까 오래된 거라니까, 전부 다.
음,
对，在咱们这16个古窖池里边，有2种微生物是世界上绝无仅有的。
여기 안에 있는 미생물이 있다. 여기에밖에 없는 미생물들이 많다. 요 안에 거. 그러니까 1000년 가까이를 계속 쌓아오면서 미생물이
아,
그래서니까, 아,
생긴 거니까.
但是一车间里边后来的窖池就是后来扩建的，最年轻的也有追溯到清代时期。
지금 다른 곳은 이제 하고 나서 원래는 이렇게 공간이 있었는데 이제 조금씩 더 만들어 주신 거라고. 제일 가까운 거는 300년 전 거.
음, 아,
지금 하고 있네.
지금도 여기서 생산하고 있잖아. 여기서 여기 술도 만들어.
어.
지금 중요를 하고 있는 거네.
정리하고 있지.
我们看到咱们一车间的这套镜锅，它是刚刚出完酒，我们看到还在上面还在冒着热气呢。
이게 이제 올라가서 이렇게 술이 되는 거지.
음.
오,
맞아, 맞아, 맞아.
오!
小心小心啊！
没关系。
啊，你插着那块的话，你就完蛋了啊！
<laughs> 掉那个里边就麻烦了。
啊，
이게 지금 증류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연기 보인다 이거.
예.
지금 증류가 올라가고 있어.
연기가 이 나는 게,
그러면 내가 궁금한 게 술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이렇게 증류하고 찌꺼기로 모으는 하는 거야.
아니, 이걸로 증류를 하고 여기 넣어놨다가 발효시켜서 다시 찌는 거지.
다시 이 증류를 하고 그러면은 여기
아,
발효를 시키고.
남은 수수를,
찌꺼기를 발로
그러니까 여기 이게 찌꺼기라기보다는 이걸 뭐래 이게 발효시키려고 찌는 거지.
찌고 발효하고
찌고 이거 발효하고 나서 다시 쪄서 이제 이거 증류수로 나오는 거지.
이제 이렇게 하는 거.
아,
이게 나오면 한 70여 도 된단 말이야.
찜통이 그러니까 처음에 한번 찌는 용으로 얘를 쓰니까 지금 뚜껑 열려 있는 거고, 그거를 발효를 시키고, 그
찌고
그렇지.
발효하고 다시 넣어서 이때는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다음에는 관을 연결하고,
그렇지.
물로.
그때는
그러니까 여기서 술이 나오거든. 70몇 도가 돼. 그 술을 가지고 다시 땅에 또 독에다 박아놓고 이제 또 발효를
이제 독에 넣어서 또,
아,
다시, 그러니까 뭐래, 숙성을 시키는 거지.
嗯，对。
아,
咱们一车间前面这是北宋时期一口古井 啊，
저기 앞에 있는 거, 저게 우물인단 말이야.
咱们可以到前面来 看一下。
저것도 이제, 우물. 아니, 가자. 여기 안에 술 담아 숙성시키고.
아, 숙성.
나도 이기까지 처음 온다, 사실은.
근데 이게 몇 병 안 나오겠네.
이거?
이렇게 해도.
1톤이다, 1톤.
아, 진짜로.
对，那它叫润泉涌古井，
1톤.
아, 우물.
因为这口井是北宋时期，它的水呢最开始的时候是一个独泉井，水是自然喷涌出来，不用任何工具去打捞，而且水质特别甘甜，所以说刘伶醉酒前身名字润泉涌的古井。
북송. 그래서 이게 사실은 그게 물 자체가 이게 이름이 서수거든, 우리가.
음,
이게 물이 원래 약간 달달했었어.
음,
그거 가지고 이제 만든 술이 이제 원래 우리가 술이었다고.
음, 음.
对，这就是古时候酿酒的一个水源。
북송시대 때니까 뭐 거의 한 1000년 가까이 됐지.
我们去地下酒海吧。
여기 해봐요.
서수, 뭐, 지,
墙面上呢，这是一个传承千年完整而独特的刘伶醉老五金工艺，也是这套酿造技是被评为国家级的非物质文化遗产。下面是酿造技的传承谱系。
여기 이제 1대부터 지금 현재까지 술 공장에 대빵돼.
아, 음, 음.
어,
44대다 지금.
약간
마지막이.
44대.
위에는 성이 계속 똑같네.
원래 장씨가 계속했다가 유씨가 잠깐 갔다가 송씨.
장씨가 쭉 했다가, 어,
그다음 저거는 무슨, 저거는 뭔지 한국에도 없는 것 같은데.
음,
그다음 왕씨라고 이제 있고 이렇게 이제 바뀐 거야.
음, 음.
마지막에 이제 양씨가 지금.
注意脚下安全。
여기가 이제 조금 또 약간 포인트가 될 만한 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 내려가고.
내려와.
응, 지하로.
지하군요.
응.
啊，好像我一会儿在地下酒海呢，咱们有无线网，密码是9个9。
어, 9个9。
嗯，对。
没事，我们不用密码。
啊，好的。
저기 사진 한번 찍어야 되나? 여기 찍을래?
예, 나중에 올라.
나중에 찍자.
好，各位来宾下去的时候呢，注意脚下台阶，注意脚下安全。来，里边请。啊，下面请。
조심해요, 조심해요. 여기부터는 이제
아, 뭐야, 뭐야?
이야, 이거.
사실 못 찍게 하는데 너희 찍어봐라. 찍어서 홍보 좀 해라.
네.
<laughs>
우리가 막 진짜 염태호랑이밖에 모르는데, 여기
어. 술 냄새가 딱 난다 이거.
신나네.
달 냄새가 딱 난다 이거.
음, 음,
对，因为底下都是年份酒，所以说我们会闻到陈年老酒的陈香味儿，还有非常丰富的果香的味道。
对对。
然后最早的有1948年解放以前的酒依然保存至今，而且咱们看到这种酒海呢，就是纯植物的，属于咱们中国古老而传统的储酒容器。
그치. 之前은 이렇게 그 옛날에는 이렇게 전부 다 중국에 있는 뭐 나무라든지 이런 식물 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했었거든.
음,
看到桌子上面有展示了一部分做酒海的内胆，咱们对它
이런 거 가지고
음,
里边是用桑皮纸
싸서.
싸서,
在里边糊了很厚几百层的内胆。
몇백 층 이렇게 싸가지고 술 못 나가게 하면
이게 한지, 아, 그 종이 그거죠.
몇백 층 이걸 이렇게 싸서,
한지 비슷한 건데 뭐 나도 뭔지
다
아, 아,
잘 모르겠다 지금.
上面标的时间就是里面酒的时间。
이거 65년대 된 거,
你们看到
어?
74년대 된 거.
上面有管道，后面
65년 됐다고?
아, 65년대 거니까 지금 한 70년?
70, 아, 날짜가 이렇게
아,
60년?
적혀 있는 1974년도에 한 거,
그렇게 옛날에 그거를
어, 더 옛날 것도 있다. 40몇 년대 거.
69년도에 만든 거,
이런 거 좀 해야겠다.
然后前面这个里面就是一些都里面的
와,
64년도에 만든 거,
酒，标的时间就是里面酒的时间。
이거 80년 정도 된,
60년도에 만든 거,
80년대 된 거.
와,
80년산.
여기에서 보면 근데 이 형태가 다 같잖아.
어,
네.
근데 일로 넘어와서 보면 이제
어. 더 오래된 게 있어?
那这边就是讲了当地一些酒文化历史。
더 오래된 게 있나요?
40년대 거도 있다.
와,
와.
咱们左手边这是轩辕黄帝和夫府山的情景。
이거 술에 대한 유래들 이제 뭐 옛날에 황제가 어떻게 술을 빚었고 뭐
아,
음, 음, 음.
원숭이가 뭐 왔고 막 이런 게 되게 많다.
그리고 이제 우리 여기 유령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술을 여기서 먹게 되는지도 나오고.
음.
这边就是刘伶仿张华的故事。
이 둘이 여기서 이제 술을 먹으면서 이제 이 술이 유명해졌대요. 이게 아까 말한 중립7년들.
죽립 7년, 7년?
중림칠현. 어. 논팽이들이지. 그러니까 술 먹고 7명이서 술 먹고 돌아다니는 이런.
어,
되게 많이 들어봤는데, 중림치련.
그러니까 뭔가 기회 있지 않나.
어, 너무 인기 있는데 뭐지? 중림치련.
죽림 7연 중 한 사람이 이제,
重点就是曹操
예, 약간 모양이 다르네.
그리고 파나마 박물 그 전람회에서 이제 우리 금상 받았더라.
아, 와,
啊，酒厂 最老的酒就是酒厂最老的酒就是在咱们左手边这四个酒海。
그게 100년 넘은. 음. 이게 이제 48년 됐죠.
1948년?
也就是1948年徐水解放，然后解放军接管咱们酒厂，就有这些酒。至于酿造日期是无从考证的。这四个酒海追溯到明代600年间，600多年的历史了。
그러니까 이 세계는 사실은 이 술이 어디 놔뒀는지도 몰라가지고 그 전쟁 났을 때 묻어놓고 도망간 거라.
응.
갔다가 이제 해방되고 나서 여기 뒤져봤는데 이 술이 있었던 거야.
아,
그래서 여기 탄소 연대 측정을 했었거든.
아, 아.
근데 몇백 년이 지난 술이야.
아,
집안이 맞지.
600多年。
600년 넘은 거지.
600년 넘은 거예요?
진짜?
이 탄소 연대 측정을 했더라, 이거. 나무가 어떻게.
이거는 그러면 판매가 아니라 그냥 이게 계속 유지처럼 놔두는 거야?
아, 이거는 못 파는 거지. 우리 이건 전 세계에 이거밖에 없다.
이게 48년은 그냥 이때 발견한 거예요.
48년에 발견을 한 거야.
발견을 했고 얘는 600년 된 걸로 탄소 측정이 나왔고 그 안에 술은 600년이 넘은 거네요.
어. 탄소 측정 600년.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아, 미쳤다.
어. 여기 보면 이제 또 형식이 좀 다르잖아. 술 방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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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술이 역사가 오래되다 보니까 이거 하는 방식은 우리가 이제 사실은 잊어버렸어요.
아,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거야.
어떻게 했는지 모르네.
하나 더 까서 봐도 어떤 식물인지 어떤 작물을 했는지를 모르겠는 거라 이거.
이게 계속 움직이나, 지금?
응? 몰라.
啊，这种酒海透气又不漏酒，存水呢存不住，但是出酒就不漏。
응. 어. 그 술은 안 나오는데 숨을 쉴 수 있는 약간 도기 같은 이런
음,
而且这种工艺到现在失传了，现在想做是做不 出
음,
지금 이제 잃어버려서 한다고.
来的。
어.
啊，后面是制作
이게
이런 술들은
故事。
이거는 이제 사라진 어떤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거밖에 없는 거지.
이제 남은 게 그래서 이거밖에 없는. 예.
그래서 이 다 이제 문화재거든 사실.
음,
在这边是解放以后，毛主席在1958年8月4号视察徐水品尝刘伶醉酒。
그때 마오쩌둥도 와서 여기서 술 먹어보고 당시에 전쟁 때는 이게 이제 알코올로 사용됐었어.
음,
아,
그러니까 막 소독하는 제품으로.
아,
어.
徐水在童年里边来的这些领导人，咱们刘伶醉酒都是作为招待用酒。
그리고 덩샤오핑이라든지 전부 여기 와서 이제 술 마셔도 보고 이런 조은래라든지
아,
응?
몇십 년 전에.
对，刘伶醉酒早在70年代初呢，是作为华北三省两市唯一出口创汇的白酒。
这是南美的总统来的。
啊，当时的访华团给曼德拉总统带回的就是刘伶醉酒。
남미 저기 왔을 때 우리 회사 술을 사용했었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总统이 그 대통령이 왔을 때 우리 회사 술을 공급했었다.
因为当时刘伶醉酒呢，刘伶醉酒在当时在美国呀、西欧、东南亚，当时是很畅销的一款酒。
일본 수 상도. 응. 그래서 당시에 국가가 뭐 대접하는 술은 우리 회사 술을 썼었다 이제.
음. 근데 진짜 한국에는 안 유명한데.
없지 요새. 한국에 사실은 괜찮은 술이 없다.
그러니까 싼 것만 유통을 해갖고 마진을 남기니까 진짜 좋은 술을 못 알아요.
그래. 그래.
啊，店长您这边请。
다 봤다 이제.
아,
谢谢辛苦了啊。
好，不客气，何总。刚刚我们就转了一圈，正好咱们就往外走了。咱们脚下就是刚才参观的地下酒海。
방금 이 밑에가 이제 아까 그게 묻어있던.
음.
묻혀있던 그 종 아니고.
아니, 진짜 오늘 한 이거는 진짜 오래 남을 것 같아. 아무나 이렇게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지금
한국 사람은 너희가 두 번째다. 그러니까 내 저번에 그 사촌 형님이 아시는 형님들, 쭉 좋아하시는 형님들 한번 대접한 적이 있거든.
사진 보여줬던 거. 어, 어, 어.
그거 한번 하고 너희가 처음이지. 한국 사람들 볼 수가 없잖아, 이런 거.
그치.
好，过来您接着走吧。
이거 뭔데? 이거 사진 찍어야 되나?
찍을래?
네, 지금 탐방을 마치고 나왔는데요. 지금 이제 여기 적혀 있는 게 류령취라고 되어 있는 건데, 이게 류령이라는 사람이 취했다라고 해서 류령취라고 하고, 이 술 이름도 류령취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보통 많이 아는 마오타이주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이제 여기는 실제로 이제 아까 앞에 영상에 나온 것처럼 저기 이제 고고학적으로 증명이 된 2000년이 넘은 그런 역사를 가진 주조시설과 그런 장소이다. 네, 그래서 <laughs> 되게 좀 놀랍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한 바퀴 다 보고 다른 거 사진도 찍고 했는데, 이 항아리가 제가 참 탐스럽죠. 이게 술독은 항상, 예, 좋은 거죠. 술을 제가 이제 잘 못 먹지만, 그래서 그게 되게 신기하고 아주 멋집니다. 네.
그리고 지 구름이 안 시켜줘도 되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다시 그 바오딩시로 가나요?
시간. 바오딩 씨.
어디, 바오딩 시내로 이제 다시 나가서 커피 한잔 하면서 또 이런저런 또 담소를 나눌 예정입니다. 예, 이제 차근차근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같이 찍을까?
너희도 와서
같이.
좀 부탁할까?
가래 좀만 바로 간다.
뒤에가 잘 나오나?